안녕하세요. 하노이탑 다섯 번째 이야기 제5편 하노이탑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노이탑에서 해결해야 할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요. 한 기둥 위에 쌓여있는 n개의 원판을 서로 다른 기둥으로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는 과연 유일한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최소 이동 경로라 함은 한 기둥의 크기 순으로 쌓여있는 모든 원판을 최소 이동 횟수로 다른 기둥으로 옮길 때의 원판의 이동 경로를 의미합니다. 기둥 A의 크기 순으로 쌓여있는 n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는 최소 이동 횟수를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원판의 기후성을 떠올려야 되는데요. 일단 n이 홀수일 때 1번 원판은 기둥 C로 가겠죠. 또 n이 짝수일 때는 1번 원판은 기둥 B로 옮겨지게 됩니다. 자, 이때 1번 원판의 경로가 정해지면 나머지 모든 원판의 이동 경로가 결정됩니다. 기둥이 3개인 하노이탑에서 최소 이동 경로는 유일합니다. 하지만 기둥의 개수를 4개 이상으로 늘리게 되면 최소 이동 경로는 유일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기둥의 개수가 4개 이상인 변형 하노이탑에서는 원판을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를 찾는 것 자체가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기둥이 4개인 하노이탑에서 최소 이동 경로의 수를 찾고 이에 대한 규칙을 탐구하는 것 자체가 매우 좋은 탐구 주제가 됩니다. 기둥이 4개인 하노이탑에서 최소 이동 경로에 대한 탐구는 그 자체가 매우 어렵고 수준이 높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기둥이 3개인 하노이탑에서 최소 이동 경로를 2차원 그래프로 표현함으로써 하노이 그래프를 이용한 최소 이동 경로 탐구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단순화입니다. 기둥 A는 이 3개의 원판을 기둥 B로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는 파란색, 기둥 C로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는 빨간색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순서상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번 원판, 2번 원판, 3번 원판의 위치를 각각 기둥의 이름으로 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면 1번 원판, 2번 원판, 3번 원판 모두 기둥 A에 있기 때문에 A, A, A로 표현되고요. 두 번째 그림을 보면 1번 원판, 2번 원판은 기둥 B에, 3번 원판은 기둥 C에 있기 때문에 B, B, C로 표현합니다. 자, 세 번째는 1번 원판은 C에 있고 2번 원판은 B에 있고 3번 원판은 A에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1번, 2번, 3번 원판 모두 C에 있기 때문에 C, C, C로 표현합니다.
여기서 하노이 그래프는 꼭지점과 두 꼭지점을 연결하는 선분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때 꼭지점은 원판이 위치하고 있는 기둥의 순서상을 의미하고요. 선분은 원판이 움직일 수 있는 경로를 나타냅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보면 기둥 A에 세 개의 원판이 쌓여 있는 거죠. 이때 파란색을 쭉 따라서 내려오다 보면 세 개의 원판이 기둥 B로 옮겨지게 되고요. 이번엔 다음에는 빨간색 줄을 그대로 선을 따라서 내려오다 보면 세 개의 원판이 기둥 C로 옮겨지는 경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1번 왼쪽에 파란색은 기둥 A에 있는 세 개의 원판을 기둥 B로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를 나타내고요. 두 번째 오른쪽 빨간색은 기둥 C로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제 세 개의 원판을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는 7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선분 하나하나가 모두 횟수입니다. 그래서 파란색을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말해서 기둥 A에 있는 세 개의 원판을 기둥 B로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는 최소 이동 횟수는 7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노이 그래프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경로가 두 갈래로 나눠지는 것, 즉 이 그림에서 보면 갈라지고 있죠. 이때 1번 원판이 A에서 C로 가느냐, 1번 원판이 A에서 B로 가느냐, 이렇게 1번 원판이 움직일 때마다 갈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를 보면 기둥 C에 있는 1번 원판이 A로 갈 때와 B로 갈 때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경로가 두 갈래로 나눠지는 것은 1번 원판이 움직일 때이다. 이유는 1번 원판은 항상 두 개의 기둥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반면에 2번 원판과 3번 원판은 기둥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하노이 그래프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 두 번째, 이 꼭지점의 개수인데요. 이 꼭지점의 개수는 3의 원판의 개수 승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재 3개의 원판을 옮기기 때문에 3의 3승이 되고요. 총 27개의 꼭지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유는 1번 원판과 2번 원판을 다른 기둥으로 옮길 때마다 3개의 삼각형이 생기는데요. 자, 여기 3개의 삼각형 위쪽에, 또 왼쪽에 3개의 삼각형, 오른쪽에 3개의 삼각형이 생김을 알 수 있습니다. 원판의 개수가 4개일 때 하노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그려보면 이 하노이 그래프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습니다. 하노이 그래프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 세 번째인데요. 최소 이동 경로는 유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기둥 A에 있는 A에 쌓이는 3개의 원판이 기둥 B로 옮겨집니다. 자, 이게 최소 이동 경로가 되겠죠. 이번엔 기둥 A에 있는 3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깁니다. 또 최소 이동 경로가 되겠죠. 그러니까 기둥 B로 옮기는 최소 이동 경로도 유일하고요.
기둥 C로 옮기는 최소이동 경로도 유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기둥이 4개인 하노이탑의 최소이동 경로는 유일하지 않습니다. 기둥이 3개인 하노이탑과는 달리 최소이동 경로가 유일하지 않으며 최소이동 경로를 3차원 입체로 나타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실제 탐구를 해보면 기둥이 4개인 하노이탑의 최소이동 경로를 나타내는 것은 지극히 어렵습니다. 또한 좀 더 깊이 있는 탐구를 하다 보면 그 경로의 수가 일정한 규칙에 따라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노이탑은 유아부터 수학을 전공하는 박사학위 소지자까지 다양한 수준에서 탐구할 내용이 무궁무진한 주제입니다. 각자의 수준에 맞게 탐구해가는 과정에서 내재된 영재성을 발견하고 이를 발전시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노이탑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보고 싶은 분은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하노이탑을 검색해 주시고요. 하노이탑에 대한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는 경우는 다음 카페 수학창의력연구소의 Q&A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노이탑을 시작으로 앞으로 수학 관련 다양한 주제에 대한 탐구 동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리는 저의 동영상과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